부산대 의예과에 입학하게 된 김민영이라고 합니다. 학교 다닐 때 의대를 지망하고 있었으나 마지막 수능에서 국어에서 미끄러져서 최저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고 다시 도전하게 되어 약대에 진학하였습니다. 그런데 약대에 진학하고 나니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의대의 꿈이 잊혀지지 않았고 특히 관련성이 높은 학과이다 보니 그 꿈이 계속해서 생각났습니다. 또한 제가 아팠던 경험으로 인해서 의사라는 직업이 가지는 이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게 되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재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재수를 하고 삼수를 하는 과정에서 늘 독학 재수를 선택하고 한 번도 제대로 된 수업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수업을 들어보고 싶어서 이곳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또한 시간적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반수는 시간을 상당히 효율적으로 활용해야 하는데 이 선택 수업 제도와 함께 한다면 내가 원하는 마지막 수험생활의 마침표를 찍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여서 강화기숙의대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원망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재수를 할 때 정말 멘탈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때 저를 가장 괴롭게 하였던 것은 그 무엇도 아닌 저 자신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실패자인 것 같기도 했고 그냥 하염없이 내가 원하는 만큼 공부하지 못하는 나 자신이 원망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랜 수험 생활을 거치면서 결국 느낀 것은 그때 느꼈던 나의 부정적인 감정들은 나의 상황 극복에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기 자신을 조금 더 보듬어주고 원망하기보다는 격려해주는 것이 수험생활을 이겨내는데 가장 필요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메디컬 PT 프로그램에 가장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애초에 처음 재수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국어에서 미끄러져서였던 만큼 저는 국어에 대한 불안감이 꽤 큰 편이었습니다. 평소 평가원 실모를 친다거나 할 때에는 성적이 나쁘지 않게 나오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늘 수능 시험장 당일이 되면 많이 긴장을 하여서 평소 나오던 성적이 나오지 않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던 중 이곳에서 메디컬 PT 프로그램을 통해서 국어 선생님과 1대1로 수업을 하면서 나의 문제점은 무엇인지를 1대1로 코칭받을 수 있었고 또한 그분께 언제든 힘들 때마다 조언을 구하며 멘탈적으로도 큰 도움을 받아서 마지막 수능에서는 더 이상 떨지 않고 국어에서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시던 계능 선생님께 가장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수능 직전 상황이 되었을 때 늘 90점대에서 100점까지 왔다 갔다 하던 수학 실모가 3개를 연속으로 쳤을 때 전부 60점대가 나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너무 큰 충격을 받았고 슬럼프에 빠져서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나 멘붕에 빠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수학 개념 선생님께 상담을 요청하여서 선생님께서는 당장 수능 직전이 되었을 때 너무 실모를 푸는 것은 오히려 자신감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지금 푼 이 시험지들은 그다지 신경 쓰지 말고 오히려 지금 멘탈을 다스리고 기출을 풀어본다거나 교육청 모의고사를 푼다거나 그런 것들에 집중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수능 당일날이 되어서는 수학 때 좀 덜 떨고 그 기억을 떨쳐내고 다시 평소처럼 시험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반수에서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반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정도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1년 레이스를 할 때처럼 기초를 차근차근 다지고 개념 학습을 충분히 하고 그리고 기출을 풀고, 그것은 사실 반수에게는 꽤나 힘든 일입니다. 따라서 목표를 구모 이전에는 반드시 개념을 전부 끝내고 기출 1회독 정도를 하는 것 최대의 목표가 아닐까 생각하고 연계 공부는 조금 놓아주는 것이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9월부터 10월까지 N제 학습을 통해서 숙련도를 기르고 마지막에는 실무 연습을 하는 것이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과목별 학습 노하우라면 저는 국어 과목에서 많은 노력을 들였는데요. 국어에서는 가장 기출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어 기출 학습을 통해서 평가원이 자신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분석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수학의 경우에는 제가 슬럼프를 뚫어냈던 방식이 오답노트인 만큼 오답을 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문제를 일일이 베끼는 것이 시간 낭비라고 여겨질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과정에서 그 문제가 어떠한 조건으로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한 판단도 가능하기에 오답노트를 성실히 작성하시고 자신이 하지 못했던 발상이 무엇인지에 대해 명확히 기록해 놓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그 오답노트를 자주 읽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어의 경우에는 감이 떨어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어 과목 자체가 감이 한번 떨어지면 그것을 돌이키는 것에는 배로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꾸준한 학습을 통해서 그 감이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에게는 두 번의 슬럼프가 왔었는데요. 첫 번째는 성적이 정체되었던 시기의 슬럼프입니다. 저는 그때 계속해서 수학이 80점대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그러한 경향이 두 달이 지속되었습니다. 반수는 애초 시간이 짧은 만큼 그 두 달은 저에게 큰 불안감으로 다가왔고 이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생님들께 저의 문제점에 대해서 상담해보는 방식을 택했고 제가 지금까지 오답노트를 쓰고 있지 않았는데 그 부분을 개선해야겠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오답노트를 작성하였고 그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슬럼프의 경우에는 멘탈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이는 구모 시험을 친 직후에 가장 크게 나타났었는데요. 공부가 손에 잡히지 않았고 더 이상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 슬럼프의 경우에는 저는 일기를 쓰는 방법으로 해결했습니다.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러한 감정의 근원은 무엇인지 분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따라서 제가 지금 하기 싫다는 감정이 어디서 기인한 건지를 생각해보니 목표가 흐려지고 이곳을 생활에 통제받는 느낌이 들었던 것이 원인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따라서 다시 목표를 되새기고 이곳에 있는 것은 내가 원하기 때문에 있는 것이다 라는 글을 적으며 저의 생각을 그 방향으로 유도하여서 저의 슬럼프를 이겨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제가 스스로 만족할 만큼 노력해본 경험이 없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나름의 최선을 다했음에도 주변 친구들이 하는 것과 비교해보았을 때 제가 하는 노력은 턱없이 부족한 것처럼만 보였고 저 자신에 대한 회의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강화기숙의대관에서 충분히 공부에만 몰입할 수 있는 환경 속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 아, 나도 이제 노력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러한 경험을 얻은 것이 가장 큰 자산이고, 또한 자신이 세운 목표를 보면서 달려가고 결국에는 그를 달성하는 경험을 얻었다는 것이 나중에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되더라도 그것이 큰 자산이 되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수능이라는 긴 레이스는 여러분이 삶에서 처음 맞이해보는 장기 레이스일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행위이기도 하고요. 처음 내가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느냐는 굉장히 앞으로 삶에서 어떤 문제점에 부닥치든지 시작을 열어주는 이정표가 될 것이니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